안녕하세요. 조은소리입니다. 오늘부터 가벼운 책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고른 책은요, 비욘 나티코 린데블라드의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최근 들어 스스로 걱정이 많아지고 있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이 내가 문제인 걸까? 아니면 개인을 이렇게까지 코너로 몰리게 한 사회가 문제인 걸까? 저는 이 책을 통해 어떤 답을 절실히 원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저자 비욘드 나티코 린데블라드라는 사람은요, 천구백육십일 년 스웨덴에서 태어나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스물여섯 살에 다국적 기업 임원으로 일하게 되었지만 얼마 되지 않아 사직서를 내고 태국 숲속 사원으로 들어가 스님이 되어 십칠 년간 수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후 마흔여섯의 나이로 사원을 떠나 고향인 스웨덴으로 돌아가서 사람들에게 그동안 깨달은 바를 전파하며 남은 삶을 살아가던 중에 루게릭병을 진단을 받고 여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의 처음이자 마지막 책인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라는 책은 그의 삶 동안 얻은 지혜를 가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는 동안에 제 마음은 평온으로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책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대학을 졸업하고 다국적 기업인 에이지에이에서 성공가도를 달리며 겨우 스물여섯 만에 최연소 재무담당 최고 책임자가 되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성공적이고 완벽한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개인적으로 실적의 압박이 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이 길이 내 길이 맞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는 현재에 집중하고 평온을 유지한 상태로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날로 바로 사직서를 제출하고 태국의 숲속 사원으로 가서 승려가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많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중 한 가지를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어. 내가 다 알지는 못해. 라는 생각에 익숙해지는 것만큼이나 우리가 확실하게 행복해질 방법은 흔치 않다는 것입니다.
이 책의 제목과도 같은 내용입니다. 자기 확신에 차서 고집스럽게 자기가 무조건 옳다고 주장하는 것은 마음의 짐으로 남게 됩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고 인정하는 것은 삶을 내려놓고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겠다는 마음가짐입니다. 사람 간의 관계에서 갈등을 최소화할 수 있고 온 세상이 배움으로 가득하다는 겸손의 자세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 옳고 그름을 따집니다. 그러니 삶이 치열하고 피곤합니다. 요즘 들어 사회적으로 이분법적인 갈등이 너무 많습니다. 이러한 고난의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스스로 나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배움과 겸손의 자세를 갖추는 것이 스스로에게 있어서 평온하고 행복한 삶으로 나아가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윤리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학창시절에 도덕과 윤리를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 의미와 뜻을 정확히 깨닫고 있는 사람은 얼마 없을 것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윤리라는 용어는 많이 들어보았으나 그 뜻을 설명하라고 하면 주저하게 됩니다. 그만큼 확신에 찬 윤리의 개념을 갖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윤리의 의미를 자신의 행동과 말에 책임을 지는 것으로 정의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진실한 삶을 누가 뭐라고 해도 스스로 책임지고 말과 행동을 지켜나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로는 쉽지만 사실 살다 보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진실한 삶은 무엇인가? 거짓이 없고 투명하며 공정하고 당당한 삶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 나의 이득을 위해서 거짓을 말하고 행동하기도 합니다. 그 이득이 잠깐의 편안함일 수도 있고 경제적인 이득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은 삶에서 평생 짐으로 남게 됩니다. 그렇기에 삶이 힘들고 고단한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자기가 생각한 진실한 삶을 지켜나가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삶은 더욱 고요하고 평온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저자는 승려 생활을 십칠 년간 이어오다가 처음 승려가 되려고 했던 그 마음가짐 그대로 이제는 승려 생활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깨달음을 얻고 속세의 길로 나아갑니다. 거기서 십칠 년간 배운 깨달음을 대중들에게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그는 루게릭병을 진단받게 되면서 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처음엔 엄청난 감정의 파도가 일었지만 이내 십칠 년간의 수행으로 다시 단단히 마음 잡습니다. 그는 루게릭병을 얻고 있으면서도 허락된 시간 동안에 다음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깨달음을 전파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가장 아름답고 강한 힘을 겉으로 드러내면서 살아가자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는 남은 삶 동안 십칠 년간의 깨달음을 사람들에게 전파함으로써 자신의 소명을 이루고자 하였습니다. 그런 큰 병을 얻고 거동도 힘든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의 삶에 평온과 고요함이 깃들기를 바라는 마음은 쉽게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런 아름답고 강한 힘이 있을까? 모든 이들에게는 나름대로 삶에서 얻은 깨달음이 있습니다. 일상적이지만 스스로 얻은 깨달음을 다른 사람들의 행복에 기여할 수 있다면 비범하진 않지만 평범한 일상에서 스스로 깨달은 바를 전달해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내면에 부정적인 감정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이기에 부정적인 감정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질투, 분노, 화, 억울함, 시기, 미움 이런 다양한 부정적인 감정이 떠오를 때 우리는 그 감정을 감정으로 품어야 합니다. 감정은 감정이고 나는 나라는 객관적인 시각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둡고 부정적인 감정을 모두 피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그런 감정이 곧 우리 자신이라고 믿지 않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피할 수 없다면 객관적으로 인식하고 감정과 자신을 분리하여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욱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부정적 감정이 자신을 해치거나 후회하게 만들지 않도록 힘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는 결국 사랑하는 가족들 곁에서 평화롭게 잠들었습니다. 어떠한 두려움이나 망설임은 없었습니다. 그는 세상에 영원히 남을 업을 남기고는 걱정과 의심 없이 새로운 여정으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이것이 그의 마지막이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다 읽고 잠시 마음의 고요함과 평온함을 가졌습니다. 쉽지는 않았지만 제 삶을 객관적으로 보게 되고 이것이 저에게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사실 이 책을 딱 한 번만 읽고는 그의 십칠 년의 깨달음을 완전히 알아차리지는 못합니다. 그저 책을 읽는 동안 평화롭고 따뜻한 마음을 느낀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책은 읽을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제 삶이 불안하고 거친 파도가 휘몰아칠 때 이 책을 곁에 두고 읽는다면 좀 더 쉽게 제 삶을 평온 속으로 이끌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당신의 존재가 햇볕처럼 따뜻했습니다. 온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오히려 그에게 온 마음으로 감사의 뜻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이 책을 읽는 동안 정말 제 얼음장 같은 마음이 한순간에 녹아내리듯이 따뜻했습니다. 이 책을 남겨줘서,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알아차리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이죠.